그것 때문에.
대통령님 그 장례하는 그거 유튜브 틀었구만. 고마워 마마. 그냥 우리 부산에 첫 집을 사놓고 이제 내 결혼하고는 집을 처음 샀는 기라. 부산에 딱 사놓고 거기서 하룻밤 자고 이제 <clears throat> 아침에 나간 게 대통령님 돌아가셨다고 들었단 말이야. 들었는데 그래 나는 이제 아침 아래 집으로 이제 마산 그때 살았다. 그래 마산으로 오야 되는데 오면서는 버스 안에서 넘사시는 것도 없고 내내 울며 오는 기라.
아, 버스에서?
버스에서. 그래 저녁에 늦게 죽이 붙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뉴스가 나왔는데 그래 이제 내 차에서 울며 와.
그때가 몇 년도였더라?
몇 년도 내가 지금 나도 아는데 금방 생각 안 나네.
그래, 나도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래 이제 조금 있으니까 또 뉴스에 까만 헝겊을 전부 다 막대기에 꽂아가지고 하여튼 대문에 달아라고 뉴스가 나오대.
아, 기억력도 좋다.
나오는데 나는 그 내가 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 이제 까만 천을 갑자기 새 거를 하나 찾아니까 까만 천이 있어야지.
응, 어, 엄마야, 난 그 뭐, 어, 응,
그랬는데 이제 흰 거는 색이 있는데 까만 건 없는 기라.
어, 어,
그래서 그때는 잉크를 많이 썼거든. 까만 천을 내가 새 천을 달아야 되는데 흰 거는 있는데 뭐 헌옷 까만 기라도 뜯어만 있는데 그래 색이 없는 기라. 그래서 하얀 거는 새 천이 있는 기라. 그래 하얀데 잉크 물로 안 들였나까.
아,
검은색 잉크 물로 들였다 이거. 그래 이제 뭐도 검은 빛이 많이 나는 게 있거든.
아, 그래.
그래가지고 그거로 들여가지고 그래 이제 달았다. 달고 근데 자기는 참 밤에 자고 싶은데, 나는 그 바느질 한다고 내 상복 만든다고 내가
상복 만들어? 대통령 상복, 그거.
상복 이제 흰 옷 한 벌 해가 지어가지고 이제 입고 까만 그래 천은 대문에 달고 달기로 그래 까만 그 잉크 물을 들여가 그래 이제 달고 내가 어떻게 해야 이 답답한 마음이 좀 풀리겠노 싶어서 그래 이제 참 내가 이제 시장을 늦게 가니까 전부 다 장 문 닫아 붙더라고.
어. 아니, 그래, 까만 보재기는 그 달았어? 아이고, 그것도 몰랐다. 아이고, 옷, 상복을 못 샀다.
상복을 한 벌 못 사입으려고 갔는데
아이고, 근데 대통령 그, 저게 돌아가셨다고 상복 입을 생각을 아무나 못해요.
그래가지고 내려오다가 보니까 천 파는 집이 한 집이 문이 열리가 있는 거야.
어, 아, 그래.
그래서 천을 떠고서 내 또 잘하거든 한복.
세상, 한복 만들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옷을 내가 이제 옷을 그 한복을 다 짓고 난 게네 3시더라고 밤 3시.
음,
그때 시야서는 또 대통령님 빈소에 차려갈 음식 했는데
세상에. 마, 대한민국이 그래 한 사람 아마 있을까 없을 것 같아.
모르겠다. 그래가지고 따로 죽었다 그런 사람도 있는데 뭐.
아, 진짜로 따라서 죽은 사람도 있었어요.
따로 죽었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따로 죽었다 하는 사람도 그것도 있었다. 일단은 이 내 마음을 어떻게 해야 좀 풀고 싶어서 뭐 풀 길이 있나 뭐.
음.
그래 이제 대통령 빈소에 이제 하얀 상에 하얀 천 깔아가지고 종이 깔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차려가지고 버스 두 코스는 될 기다. 그래 차려가 들고 갔다.
그래, 그때 어디 살았는데?
마산 저 뭐 그래 마산 그 이제 용마면션에 대통령 빈소가 있었거든.
아니, 형님이 어디 살았? 아, 그래. 어,
용마면션이 그때 그래도 최고로 좋았디라.
어, 그래, 그래.
응, 안 돼.
그래.
그래 우리는 산호동 살았고 두 코스로 들고 갔는 기라.
아, 음,
들고 가서 이제 그 한 사람 지키고 있대 빈소에. 그래 놔놓고 울면서는 대통령님 다시 자녀가 대통령님이 돼야만이 대통령님 같은 지혜가 있어가지고 또 우리나라를 이대로 유지해 나가도록 해달라고 그래 울미 빌었다니까.
음. 진짜, 뭐, 그렇게 기도를 마음으로 하고,
응. 그때 막 대통령님 장례하는데 본게네 막 내 같은 사람도 들어 있었겠더라 막 되게 우리 사태 모르잖아.
어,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나도 막 그래 이제 집에 와서 이제 텔레비를 본게네 처음에 군인들이 등강 이래 대통령님 그 저 행상차를 이래 끈을 매가지고 이래 들고 가더만 좀 있으면 막 끝나보고 차 달리대. 차 달릴 때부터 나 답답해서 완전 미치겠대. 내 마음이. 그래가지고 막 너무 답답해서 막 텔레비에 가서 막 손을 막 응때미 마지막 길 무엇이 바빠서 이렇게 빨리 가느냐고 하면서는 막 이래 온게네 우리 집 아저씨가 뒤에서 <laughs> 감을 지르면서 나온나 나도 좀 보자. <laughs> 그땐 텔레비를 좀 해냈다 이가. 내 몸 하나 갈아보면 <laughs> 감을 지르면서 나도 좀 보자 나온다. <laughs> 밖에 뛰어나가서 막 창문에 내다보고 막 하느님 하느님 대통령님은 이미 돌아가시고 대통령님 자녀가 다시 대통령님 되게 해달라고 하느님 그러면서는 그래 이제 막 창문을 내다보고 울고 불고 비는 기라 막. 우리 집 아저씨가 텔레비 지 보려고 어디 가면 <laughs> 텔레비 그 누가 안 보는 사람이 어디 있노?
아, 그렇지, 다 봤지. 맞아. 그거는 다 봤지.
그 장례하는데 그거 안 보는 사람이 어디 있노?
그때는 슬퍼는 했지만은, 애국심이 대단하셔. 진짜 이거는 대단하셔.
그래, 욕심은 내가 좀 있는 사람이고, 진짜로.
응, 맞아.
내가 생각을 해도.
응,
내 자손 대대로 살아갈 터전인데, 우리가 지켜가면서 살아야 되지. 그는 나는, 그 마음은 제일 살아나가는데 제일 중요한 마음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나는. 첫째는, 나라 귀중한 줄을 알고 알아야만이 나는 이 우리나라에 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아니, 돌아가시면,
박근혜 대통령님 대통령 됐을 때 내 지금 우리 집에 대통령님 3년은 빌었거든.
아,
내가 저녁마다 물 딱 떠놓고 대통령님 아무 탈 없이 무사히 임기를 끝나게 해다.
뭐를, 대통령,
또 대통령님 당선됐을 때 우리 그날지는 모두 다 본다고 오케이 앉았거든. 그래 이제 얼마나 춤을 추고 이제 대통령 당선됐다고 좋다고.
어,
그래가지고 부모들이 다 이상하게 가셨다 이가.
응,
그래서 이제 혹시나 그런 팔자 닮을까봐 내가 대통령님 지금 빌던 그릇 딱 엎어놓고 우리 집 아저씨하고 만약에 손대면 난리 나거든.
어, 어디다가,
<laughs> 왜 이 그릇을 쓰고 있노 그러면서 네, 하여튼 부엌에 어디 엎어놓은 데가 있어.
아, 그래, 그래.
그랬는데 내가 요 집 질 때 분들이 어찌 날로 애름이든지 내가 미치기가 돼버는 기라.
아,
그때 못 빌어붙는 기라. 그때 고래 돼버렸어 또.
아이고야.
대기도.
아, 저게, 구속.
구속 돼버는 기라. 그때 고래 돼.
그래, 지금 3년이 넘고 4년이 됐잖아.
4년 아이가. 그랬는데 내가 그 답답한 거 내가 어디 말을 다 하겠노.
아이고, 그러네.
누구한테 하겠노. 형제한테 한들 우리 이제 내 손으로 지가 입었다. 입고 이제 그날은 마지막 날이라 이제 그거 장례식 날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제사상 다 차리고 이래가지고 이제 또 갔다 왔다. 까만 옷 입고 꽃사가 간 거 그거 가지고는 절대 안 되겠더라고.
음, 그럼 또 갔어?
내 마음이. 또 상복 해 입고 이제 내 손으로 상복 하얀 상복 해 입고 그래 이제 또 이제 제사상 다 차려가 그래갔지. 까만 옷 입고 갔을 때는 꽃다발 한 개 사갖고.
음.
아이고 그래도
그래, 박정희 대통령의 제일 고마웠던 기억은 뭐라고 생각하는데?
아, 나라를 살린 거, 나라 경제를 살린 거.
기억. 아, 그걸 너무 절실하게 느낀다고.
그래, 경제를 살린 거.
음,
얼마나 가난하고 우리 거러지 아이가.
음,
거러지를 부유하게 만들어 주으니. 그래.
음,
또 박 대통령님 이란다 하대. 저 날이 가물마 앉았다 그대. 창문에 걸쳐 앉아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다 그대. 공장을 무슨 공장을 했나 뭐 우리 형부가 서래바, 여름에 신는 서래바 그거를 했는데 그거는 비가 많이 오마 뭐고 그거 안 팔린다 이거.
어, 어, 그렇지.
그래 이제 날이 가무니까
아, 잘, 잘 팔리고.
넘이야 죽든 살든 우리는 잘 팔린 게 좋다 이케.
아,
희안니는 그 소리 박 대통령님이 들으마 희안니는 잡혀간대. 금시는 내가 그렇게 했다 그러니까네.
아, 그만큼 걱정하시고 있는데 거꾸로 한다고.
그래 대통령님은 그만지.
어,
그래 이제 저 희야지는 그 좋지만은 또 지 개인 한 사람 사는 기고 전체로 나라를 생각하면 비가 오가지고 다 풍년이 지야만이 나라 전체가 산다 이가.
음, 나라를 어, 물,
그래.
그, 그,
희안이는 가무니까 더우더네 박 대통령님은 자기 부모들이 농사 지은 분 아이가 이래 놔놓은 게네.
아,
그래 이제 나라 걱정이 돼가지고 가물만 이제 숙년이 든다 하는 거 때문에 그래 대통령님이 자지도 안 하고 창문에 걸타고 앉았다 그때 하늘만 쳐다보고.
음, 음, 어, 음,
그래 그런 것도 얼마나 참, 뭐,
그, 나라 사랑이 고맙고,
얼마나 참 국민을 생각했으면, 한마디로 말해서 얼마나 국민을 생각했으면 그런 시기였겠노.
음, 음. 지금도 그런 대통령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그러고 아버님아, 나는 내 대통령 되면은 독일 해물라고 눈이 별갈란 건 몰라도 대통령 자리만 있은 그 위치만 해도 다 내를 존경하잖아.
음, 그래. 그러니까.
하는데 그래서 이제 대통령은 사실로 국민의
더 뭘, 그것은 뭘 바래? 어째 그래 하노? 그래.
아버지인데 국민의 아버지가 와 도둑질로 하노 말이다. 국민의 아버지가
자기 집 구석 도둑질 하는 거하고 똑같네?
지지구석 도둑질하는 거 똑같지. 그래가지고
도둑질 해가 저게 노름판에 갖다 팔아먹는 거나 똑같네?
그렇지. 그래가지고 국민의 아버지가 국민을 잘 살게 해야 국민의 아버지지.
어,
그랬는데 와 그거를 지가 도둑질을 하는 말이다. 아, 그때는 다 직진데 도둑질 할 게 뭐 있노?
그래. 몇 년만 해도 엄청, 어,
다 직진데 그래 명함에도 엄청난데 그래. 그래가지고 국민을 많이 생각해놔 놓으면 나중에 두고 두고 또 더 명예가 남잖아.
고맙지. 그렇지.
그렇긴데 아, 나 참 못하다. 대통령들 도둑질했다 그러면 난 참 그거 이해 안 간다.
이해가 안 되죠. 어, 이해가 안 되지.
대통령 자리에 있었다 그러면 뭐 도둑질 할 게 뭐 있노? 전부 다가 직기였고.
어, 근데 사람이, 그래, 욕심이 생길까? 나 이해가, 그렇게 이해가 안 된다, 그건.
그래 생길란가 나도 모르겠다 그거는. 그거 나도 모르겠다. 근데
지금은 도둑질 정도가 아니잖아.
일단은 아우야, 사람은 이제 이거 일단은 우리나라 이 재산이 전부 다 내 끼라고 생각하고, 내가 일단은 쓸 자리는 쓰고, 아낄 자리는 아끼고, 그래가지고 이제 다만 내가 가지고 있다가 또 후손을 물리주고 가고, 물리주고 가고, 그거 그렇다, 이가.
어, 응. 우리 집안. 그렇지. 그래, 사는 게 그렇지.
그래, 사람 삶이 그렇다, 이가.
그렇지.
그렇는데, 뭐로 지키라고, 지는 뭐 어디 뭐 생일 안 죽나?
빼돌리고, 어,
말 한마디라도 전부 다 참, 나라 생각할 줄 알게끔 자녀들한테도, 그래 교육을 가리키고 이렇게 가야 될 낀데, 참 대통령 자녀들 저런 거는 좀, 조금 뭐 도둑질 하는 것밖에 더 비하겠나?
응, 응.
좀 못 비하겠나?
그렇지. 그래.
사람은 항상 윗자리에 앉아서는 아래 사람이 본봐서 배울 거를 행동을 해야 한다.
응, 응.
그래 안 한단 말이다. 참말로지.
아, 참 안타깝지.
안타깝지 진짜.
죽어야 잊어지지. 어때? 박정희 대통령 같은 분이야.
응,
우리 마음에서 잊으면 안 되지.
안 되죠.
잊으면 안 되지. 사람은 공을 모르면 사람이 아니다.
응, 맞아.
공을 모르면 사람이 아니다.
공을 모르면 안 되지. 응,
그리고 또 사람이 마음에 정이 없으면 그것도 사람도 아니고.
맞아, 맞아. 응.
그게 나는 되게 중요한 기라고 생각해.
어, 그것도 머리 없는 거.
인정머리 없는 거. 아니, 정이 있어야 또 경우를 알아야 되고.
어, 맞아.
그래야만이 사람의
응,
우리 딸은 내 300만 원 그 나라 기부한 줄 알고 있고, 우리 집에서 아저씨는 아주 아예 모르고 있고 그랬는데, 그래 이제 500했다.
응. 아, 그때 500만 원 했잖아.
500 1000만 원 하려고 아무리 융자 내리 댕겨도 안 돼서 그래 할 수 없이 내가 500으로 500은 만들면 요래를 만들 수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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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는 국리가 나더라고. 그래가지고 500을 하기로 됐는데.